기도드리겠습니다. 머리를 붙들지 아니하는지라. 온몸이 머리로 말미암아 마디와 힘줄로 공급함을 받고 연합하여 하나님이 자라게 하심으로 자라느니라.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찬송과 감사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는 교회의 축복, 예배의 축복으로 인도하심을 감사드립니다. 2023년도 하나님의 응답 25회 하나님의 시간표와 하나님 것을 누리며 하늘 보좌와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활짝 열리는 증인되게 하옵소서. 모든 성도와 렘넌트가 3인 1조와 예배 인도자, 말씀 사역자의 언약 성취의 주역이 되게 하옵소서. 기도로 간구로 감사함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의 지혜를 주옵소서. 보좌와 시공간 초월 237 빛으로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생기, 생명력, 에덴의 축복이 살아나 자신과 교회와 현장에 전무후무한 응답을 받게 하시며 삼시대 살리는 축복의 증인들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오늘 이 시간 가족 언약 축복 전달 예배를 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가정, 자녀, 가족의 언약 성취의 축복의 시간으로 천국 모델의 가정 같은 교회, 교회 같은 가정으로 하나님의 최고 선물의 축복인 에덴 동산의 언약이 천대까지 전달되어지는 시간으로 그리스도가 함께하는 화목의 응답의 시간 되게 하옵소서. 세 가지 뜰 준비하는 성전으로 금토일 시대 준비와 토요 서밋 학교와 제자반과 교회의 모든 시스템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부터 내일 29일까지 자체 장로 수련회가 있습니다. 임마누엘 누림으로 묵상하며 주께 힘을 얻고 하나님 앞에 서는 시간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유 목사님과 말씀 선포하시는 김동호 담임 목사님께 성령 충만과 오력을 1천만 배로 더하시고 장중에 붙잡아 주시옵소서. 두 분 목사님, 김선희 사모님, 부교역자께도 동일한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새가족의 발걸음에 하나님의 충만한 은혜가 임하여 증인으로 세워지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루터기 찬양대의 찬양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이 온 땅에 나타나게 하시고 흑암 악신이 떠나가게 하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립니다. 아멘.